여기 아주 탐스럽게 생긴 은괴 100g짜리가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차라리 은괴 100g짜리로 선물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훨씬 더 보람이 있더라고요. 무슨 신발, 티셔츠 이런 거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어쨌든 이것을 오늘 실험에 활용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모더나 스파이크 백신을 바로 관찰을 하고 그 다음에 은괴 위에 떨어뜨려 놓고 다시 한번 관찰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제안을 해주신 실험인데 유리병을 여기다 올려놓는 것으로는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아서 직접 은괴 위에 이 백신을 떨어뜨려 놓고 은괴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 다음에 관찰했을 때 그냥 병에서 바로 뽑아서 관찰했을 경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신이 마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마르지 않도록 샬렛 안에다가 보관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채취한 모더나 스파이크 백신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미세소체들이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새로울 것도 없습니다. 지난번에 봤던 많은 영상들에서 이미 똑같은 것이 재현이 됐기 때문이죠. 요거는 좀 특이하네요. 원래는 동그란 구체 안에 작은 것들이 꾸물럭거렸는데 지금은 벽시 같은 것에 그렇게 있네요. 다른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모더나 스파이크 백신 안에는 새 vial을 오픈했을 때 바로 봐도 이 정도의 많은 부유물들이 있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화이자 이가 백신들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차근차근 한번 여러가지 다양한 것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무슨 눈썹 빠진 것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제 객담에서 나왔던 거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이게 백신에 있다가 들어가서 제 가래로 나왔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형태와 모양이 비슷하다는 의미 정도로 받아들여 주시기 바랍니다. 꾸물락거리는 작은 부유물들이 무슨 성분인가? 약품의 성분인가? 그럴 수 있다 치더라도 왜 이런 쥐꼬리 같은 것들이 있는지는 사실 좀 아무리 다르게 생각을 하려고 해도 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약품에 이런 파편 같은 것들이 왜 들어있을까? 네, 이거는 커버 글라스고요. 커버 글라스에 벌써 이제 들러붙은 것들이고요. 이것이 순수한 액체층에 있는 액체 layer, 백신의 용액층에 있는 부유물들입니다. 제가 구글에서 백신
Even when I searched for related search terms such as vaccine microscopic findings and corona vaccine microparticles on Google, there was no result of directly observing the vaccine vial under a microscope.
코로나 백신 microparticle이라든지 이렇게 연관 검색어로 한번 검색을 해봐도 이렇게 vial을 직접 현미경으로 관찰한 게 없더라고요. 오늘의 대조 실험은 은이 여기 이 백신 용액에 미치는 영향 이겁니다. 저 은은 제가 나중에 아주 나이가 들었을 때 팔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잘 닦아서 보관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특이한 것을 또 발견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두 개의 점 사이에 아주 가느다란 실 같은 게 연결이 되어 있죠. 조금 더 보여드리면, 자, 네, 이렇게 실로 연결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모습.
예, 아주 보기가 아주 어지럽습니다. 계속 보고 있다 보니까는 약간 어지럽습니다. 다른 곳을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너무 그동안 짧게 만든 것 같아서 좀 자세하게 훑어보려고 합니다. 현재 시각은 오후 5시입니다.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을 켜놨었는데 그 사이에 휴대폰 온도가 높아져서 자동 종료가 됐더군요. 자, 제가 지금 좀 약간 충격적인 느낌을 받았는데요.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렇게 스프링 같은 것들이 생긴다는 겁니까? 여기 보시면은 스프링이 두 개가 위아래 중간에 이렇게 있죠. 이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길 수 있는 겁니까? 아, 여기 밑에도 큰 게 있네요. 자, 스프링 같이 생긴 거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이 백신은 꼬물락거릴 때 보는 것보다 이렇게 굳혀서 보는 게 더 그 묘미가 있습니다. 자, 참 신기하네요. 이게 이 스프링 같은 구조물의 정체는 무엇인지. 그리고 거의 7, 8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다 안 말랐고요. 그 다음에 아직도 미립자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합니다. 이거는 지금 굳은 것들이고요. 이게 이제 내일 아침 정도 되면은 여러가지 기하학적인 무늬로 바뀌어 있겠죠. 이 스프링 같은 모양이 생기는 것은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자, 또 특이한 모양을 발견했습니다.
이거는 마치 대패로 가른 듯한 그런 모양이죠. 그 다음에 눈썹 같은 거, 파편 조각 같은 것들이 있고, 또 스프링 모양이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길쭉하게 중간 부위 보십시오. 중간에서부터 한쪽으로 이렇게 쭉 움직이죠. 제가 지금 미동나사를 돌리고 있습니다. 돌림에 따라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현재 슬라이드 위에 8시간 정도 가까이 놔둔 모더나 스파이크 백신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은 굉장히 신기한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이 샘플 자체를 확실하게 말린 다음에 전자현미경 관측하는 곳에다가 다른 물질이라고 <laughs> 하고서 필러라고 하고서 좀 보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때 제가 너무 성급했던 것 같아요. 유튜브에다 영상까지 올리고 전자현미경 촬영 의뢰서 이런 것까지 했기 때문에 아마 그쪽에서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그쪽 입장도 고려해서 다른 샘플들하고 같이 보내면서 좀 해달라고, 다른 사람 이름으로 한번 의뢰를 해볼까 합니다. 전자현미경으로 제가 의뢰할 수 있는 거는 표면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거를 직관적으로 보일 수 있게끔 촬영을 하는 건데, 그거가 일단은 제일 궁금합니다. 과연 얘네들이 표면이 어떻게 생겼을까? 자, 여기 보시면은 길쭉한 것이 꾸물럭거리잖아요. 길쭉한 것이 이렇게 꾸물럭거리고 있습니다. 자, 6분 정도 지났고요. 제가 이제는 은괴 위에 올려놨던 백신 용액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8시간 정도 은괴 위에 바로 올려놓았던 모더나 스파이크 백신 이가입니다. 처음 받은 인상은 이렇게 딱 보자마자 느낀 것은, 은 위에다 올려놓더라도 아무 상관이 없구나, 움직임이나 활성도에는 별 차이가 없구나 라는 느낌입니다. 네, 그냥 똑같습니다. 샬레 뚜껑으로 덮어놓긴 했지만 어쨌든 바이알 속이 아니라 공기 중에 노출이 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기 중 세균이 더 많이 접촉됐을 가능성도 있고, 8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세균이 더 증식을 많이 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냥 봤을 때 딱 느껴지는 것은 거의 똑같습니다. 자, 이것을 내일 아침까지 그냥 놔두게 되면은 분명히 스프링 모양이라든지 파편 모양 같은 것이 많이 생기겠죠.
Now that I see a lot of these things, I think I can classify the many unusual objects observed in vaccines and give them some names. By doing so, I think observers all over the world will be able to communicate and exchange opinions with each other. Usually medicine or natural science usually develops like that.
이거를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는 이 백신 안에서 관찰되는 많은 특이한 물체들을 분류하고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어떤 명칭을 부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전 세계의 모든 <laughs> 이 관찰자들이 서로 의사소통을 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보통 의학이라든지 자연과학이 보통 그렇거든요. 항상 nomination, 명칭을 만들고 분류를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제가 UFO 채널도 가끔 보는데 거기 보면은 UFO, UAP에 대해서도 자기들끼리 분류를 하고 명칭을 만들어 놓더라고요. 저희도 이런 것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백신에서 발견되는 여러 가지 부유물들의 다양한 형태를 분류하고 그것에 명칭을 붙여서 그것의 발생 빈도라든지 관찰 빈도, 아니면은 뭐 활성화 지속 시간, 뭐 이런 여러 가지들에 대한 연구가 필요할 것도 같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백신들을 보면서 느낀 거는 바로 fresh하게 용액을 슬라이드 글라스 위에다 놨을 때도 재밌지만 완전히 굳기 전에 어느 정도 모양이 변한 후의 모습이 더 재밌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반나절 정도 지난 후의 모습이 더 변화가 드라마틱하거든요. 자, 요런 거, 이런 파편 조각 같은 판상의 물질, 이런 길쭉한 것들, 그리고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동글동글한 미세소체들, 그 다음에 그런 작은 미세소체, 이렇게 마치 짚신벌레가 안에다가 가두어 있는 것처럼 세포 안에 또 다른 핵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덩어리를 져서 움직이는 것들, 형태가 다양합니다. 만약에 이 샘플을 앞으로 12시간 동안 계속 초점을 맞춰가면서 얘가 앞으로 어떻게 변하는지를 관찰을 할 수 있다면은 좋겠는데, 그건 좀 인간적으로 너무 힘들 것 같고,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알았는데 다음날 와서 보면은 얘가 어떻게 변했는지 이렇게 1대1로 매치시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좀 스샷을 해놓겠습니다. 너무 신기해서 스샷. 이것도 스샷. 네, 저기 또 구체. 미세소체를 머금은 작은 구체. 네, 또 있네요. 자, 오늘은 이 모더나 이가 백신에 대한 것을 보여드렸고, 제가 공급받은 화이자 이가 백신은 지금은 유통기한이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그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